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 미명에도 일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호흡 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나날들이 매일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저희들 오늘도 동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0장 천국에서 만나보자 480장 찬양드립니다. 제가 안경을 안 가져와서 다시. <laughs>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너의 등불 밝혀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천국 문에 이를 때에 그가 반겨 맞으리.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뵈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모임 그 얼마나 기쁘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하나님 말씀 창세기 23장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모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사라의 죽을 때의 나이가 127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이삭을 낳았고 창세기 17장에서 아브라함의 나이 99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웃으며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때 아브라함이 99세였고 아브라함의 사라의 나이를 90세라고 했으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의 나이 차이는 9살 차이겠지요? 그래서 아브라함 100세 때에 이삭을 낳았으니 그때의 나이는 당연히 9살 차이니까 91세였을 테고, 91세에 이삭을 낳았으니 사라의 죽을 때 나이가 127세. 127 빼기 91 하면 이삭의 나이가 나오죠. 그래서 그때 이삭의 나이가 36입니다. 36세 때에 어머니 사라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 사라는 이삭을 낳고도 36년을 더 산 겁니다. 이삭이 태어났을 뿐만 아니라 이삭이 자라서 성년이 되도록, 우리 현지보다 더 나이가 먹을도록 이삭 곁에 있었으니까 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 할 수가 있습니다. 91세에 아이를 낳는 것도 놀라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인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91세에 낳았으면 이제 예를 들어서 늦둥이 낳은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이 아이가, 아니 내가 환갑일 때 얘가 몇 살일 거다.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얘한테 시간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미안한 마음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91세의 할머니가 아이를 낳았으니 우리 나이로 치면, 우리 오늘날로 치면 내가 몇 년이나 얘를 볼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우리 원로 사모님도 이번에 유미가 졸업하는 걸 가서 보고 우시면서 내가 우리 유미 대학 졸업하는 거 볼 수 있을까 그러셨거든요. 제가 충분히 보고도 남는다고. 왜냐하면 이미 초등학교 들어갈 때도 내가 얘 졸업하는 거 볼 수 있을까 <laughs> 그러셨고, 그때도 내가 얘 대학 가는 거 볼 수 있을까 그러시면서 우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매년 그러셔갖고 놀랄 일도 아닌데, 아무래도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약해지고 감정적으로도 약해질 수밖에 없지요. 근데 91세의 사라가 이삭이라는 아들을 낳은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 아들이 자라는 것도 옆에서 지켜보고 장성해서 성년이 될 때까지 옆에 있을 수 있었으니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까? 이삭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이삭이 어렸을 때 엄마가 이미 나이가 연세가 많으셨으니까 우리 엄마 언제 돌아갈지 모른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래도 30이 넘도록 살아 계셨으니 이삭에게도 감정적으로 굉장히 정서적으로도 좋은 일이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정말 사라는 91세까지는 여자로서 많은 아픔과 어려움들이 있었지요. 성경을 보더라도 자식이 없어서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 자식 때문에 또 마음이 속상하고 여자로서 더 스스로 자격지심도 있었을 거고, 하지만 노년만큼은 마음껏 웃을 수가 있었고 복을 누렸다는 사실입니다. 더더군다나 사라의 죽을 때의 나이가 127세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 전체에서 여자가 죽을 때의 나이가 몇 세였다라고 거론된 것은 사라가 유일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떠났다라는 얘기는 나오지만 몇 세에 죽었다고는 나와 있지를 않아요. 우리가 아론과 모세는 몇 살에 죽었다고 나와 있다는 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또 왕들도 뒤에 나오지만 여자의 경우는 성경도 굉장히 남존여비가 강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사라의 죽을 때의 나이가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열국의 어미로서 존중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고 복을 누리면 좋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마지막이 마무리가 아름답고 좋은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라가 이삭이 36세 되도록 수리를 누리다가 죽자 남편인 아브라함이 사라를 위해서 매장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튿날 매장지를 준비하기 위해서 나가서 헷 족속에게 이제 매장지를 좀 달라고 구입하려고 하죠. 이 부분도 저는 사실 좀 아쉬움이 있어요.
또 아쉬움이 있지만 또 이게 첫 1세대이기 때문에 이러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미리 부유한 아브라함이었으니까 미리 매장지를 조금 돌아보고, 아, 여기는 나도 이제 나이가 있고 사라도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르니까 우리 묘지를 여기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미리 좀 알아보고 미리 구입해서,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여유가 있으면. 저는 항상 그걸 기도 제목이거든요. 막벨라 굴처럼 그런 매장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교회의 매장지가 이렇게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서 시대적으로는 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저는 참 그게 오랫동안 기도 제목이에요. 그래서 교회 매장지가 장지가 이렇게 있어서 원하는 분들은 다 거기에 이렇게 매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정말 큰 기도 제목이고 소원이거든요. 그게 어렵다면 우리 가족이라도 이렇게 제가 허목사 아파트를 살래 땅을 살래 뭐 그런 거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면 저는 매장지를 제일 최고 우선순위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만큼 이 믿음의 축복의 개울이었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리브가, 이 모든 사람들이 이삭과 리브가도 그렇고 나중에 야곱과 레아도 이 매장지에 막벨라 굴에 매장되거든요. 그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강했어요. 그것처럼 이제 아브라함도 미리 생각했더라면 구입했을 텐데, 매입했을 텐데 사라가 세상을 떠난 뒤에 이제 매장지를 구하려고 나서게 되었고, 기본적으로 아브라함은 4절을 통해서 말했듯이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라라고 표현을 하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셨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큰 부자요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었으며 집에서 길리고 훈련시킨 자가 318명, 롯을 구출하려 갔을 때 그 많은 상당한 군사력도 있었고 동맹을 맺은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여전히 자기 자신을 나그네요 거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믿음장인 히브리서 11장 13절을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거부했지만 마지막까지 소유한 땅은 마므레 앞 막벨라 굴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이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소유지가 된 거지요. 얼마나 많은 땅을 살 수가 있었겠어요. 그런데 남은 것은 그 매장지로 사용한 막벨라 굴뿐이었던 겁니다. 이 막벨라 굴은 나중에 열매를 맺은 요셉조차도 들어오지 못한 곳이에요. 그래서 마치 역대기서에서 남유다의 왕들 중에 열왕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그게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것처럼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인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언젠가는 우리가 처음에 <clears throat> 듣던 찬송가처럼 언젠가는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을 정리하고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서 부자로 인정받고 부유하고 넉넉한 삶을 살았어도 결국은 돌아갈 곳이 있어야 되는데 돌아갈 본향이 없다면 불쌍한 인생이요. 이 땅에서의 삶 이후에 영벌에 채워진다면 더 불쌍한 인생이지요. 잠시 잠깐 머물 이 땅에 미련을 두고 욕심을 품으로 돌아갈 본향을 마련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우리가 아니라 결국 돌아갈 본향에 처소를 예비하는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들어갔던 마므레 앞 막벨라 굴처럼 영원한 본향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삶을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곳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땅에서의 겪어야 되는 그런 어려움도 아픔도 다시는 겪지 않아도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본향 하나님 나라이니 그 본향에 들어가는 우리가 되고 그 본향에서 다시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잃고 상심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사람이 일생 동안 겪는 스트레스 가운데 가장 큰 아픔과 고통의 시간이 배우자를 잃은 그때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심에만 빠져있지 아니하고 아내를 위하여 매장지를 구입하고 그 매장지에 나중에 아브라함도 들어가고 이삭과 리브가도 들어가고 야곱과 레아도 들어가서 믿음의 후손들이 그곳이 약속의 땅임을 잊지 아니하고, 저희들도 무슨 명절이 되거나 부모에 대한 그림이 있을 때마다 부모님의 선산을 찾아가고 묘지를 찾아가서 부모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후손들에게 믿음의 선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처럼 영원한 본향 하나님 나라에 저희들이 마음을 두고 돌아갈 곳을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먼저 간 믿음의 선진들을 다시 만날 영원한 본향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더불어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영원한 본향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